했어요.
탈색 엄청 많이 하고.
하루 종일 했지 내가.
아, 탈색 하루 종일.
백모 뺐어 백모. <laughs> 죽다 살아서.
음. 아.
아유.
안 돌아와. <laughs> 늘어나서.
아니요 이거 줄기세포 두세 번 하면 늘어 다시 재생되던데.
그냥 영상 한번 제가 찍는 거고. 그렇게 하면 돼. 펌제, 펌제 처리 끝나고.
아 이걸 만약에 해드리는데 이거 다 쓰셔야 된다.
결합 결합.
그렇죠.
진, 진장이.
네.
네.
야.
애들이 하면 좋겠네.
음.
대학생들.
예.
아무것도 안 발랐고, 그냥 말리기만.
아니 근데 대단하시다. 혼자 어떻게 하시냐. 혼자.